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아멘. 오늘은 교회 달력으로는 종려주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 가지를 꺾어들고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부르짖으며 환호했던 그 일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오늘부터 한 주간을 교회는 고난주간이라 부르며 우리 주님이 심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내일부터 금요일까지 닷새 동안 5시 20분부터 특별 새벽기도 모임을 엽니다. 그리고 금요일 저녁 8시에는 성금요일 예배라고 하는 특별한 순서를 갖기도 합니다. 우리 청년부의 찬양팀인 바라던 울림 찬양팀도 내일과 금요일 새벽 기도 시간에는 그 찬양을 인도하기로 했습니다. 새벽 기도 5시 20분부터 하는 새벽 기도를 드린다는 것은 매우 힘이 드는 일이지만 우리도 한 주간 동안 그 닷새만이라도 우리도 함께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은 나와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렇지 못하신 분은 그 시각에 집에서 기도하면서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처럼 이제 오늘 밤부터 그리고 내일부터 우리 주님의 고통을 깊이 생각하는 그 시즌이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받은 이 말씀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 처형 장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는 한 사람의 죽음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집이나 병원, 침대 같은 데에 누워서 편안하게 세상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십자가는 사람을 지쳐서 말려 죽게 만드는 그러한 사형 도구였습니다. 사람은 그의 그 신체가 자유로워야 되는데 이미 그 손발을 그리고 그 몸을 손발을 그 못을 통해서 그 나무에 고정시킴으로써 그 사람의 신체는 더 이상 스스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신체가 되어버리고, 그 상태로 손발과 한마디로 온몸을 그 나무에 고정시킨 상태로 그 나무를 들어 올리면은 그 상처 부위의 그 출혈과 그 다음에 그 체중에 따른 그 호흡 곤란 등으로 무척이나 큰 고통을 받으면서 사람은 서서히 지쳐 죽어갑니다. 그래도 그 통상적으로 보통 그 십자가형에 처해진 그 죄수는 그래도 하루 정도는 그 숨이 붙어 있는데, 성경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지 6시간 만에 이제 숨을 거두십니다. 6시간 만에 돌아가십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통상적인 여타 죄수들보다 이미 그 전에 많이 지쳐 있는 상태였음을 우리는 거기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온몸을 지쳐서 말라 죽게 하는 그러한 처절한 그 신체적 고통 말고도 십자가는 정신적인 고통, 그 다음에 영적인 고통, 이런 것을 가하는 처형 도구였습니다. 십자가 처형이라고 하는 그 방법은 단칼에 목을 베는 참수형이나 아니면은 교수형, 그 밖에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여러 가지 그 사형 방법 중에서도 가장 아주 비인격적이고 가장 처참한 방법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아주 망신을 주는 처형 방법입니다. 온몸을 다 옷을 다 벗긴 상태에서 그의 그 사지를 그 나무에 고정시켜서 또 높이 들어 올려가지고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장시간 동안 이제 보게 만듭니다.
그 망신과 그 몰락이 여러 시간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보여지면서 그 사람 본인뿐만 아니라 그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은 절망을 하게 됩니다. 또한 성경에서는 예컨대 신명기 21장 같은 말씀을 보면은 나무에 달려 죽임당하는 것이 하나님께 저주받은 것으로 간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아주 굴욕적인 죽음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바로 그런 것을 노렸습니다. 그냥 자기네들이 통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예수를 예를 들어서 뭐 돌로 쳐라 라는 방식으로 예수를 처단했으면 사람들이 혹시 예수도 옛날에 그 의로운 선지자가 사람들의 오해를 받아가지고 핍박을 당한 케이스가 있는 것처럼 예수에 대해서 사람들이 혹시라도 기대를 가질까봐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더 아주 처참한 방식으로 죽이는 쪽으로 유도를 했습니다. 예수를 따라다녔던 그 무리들이 혹시라도 예수에 대해서 계속 뭔가 희망을 품을까봐 아예 이들을 산산이 흩어 놓으려는 그런 이제 심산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식으로 치면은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십자가에 달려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제3시에 달렸다라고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유대인들의 그 계산법은 동이 트는 그 6시부터 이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제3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치면 아침 9시이고, 우리가 방금 읽은 그 말씀에는 제9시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오후 한 3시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아침부터 한낮 동안 그 십자가에 달려 계셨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면은 그 이 한낮임에도 불구하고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크게 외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예수님께서 크게 외치신 다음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어찌하여 하나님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이러한 음성을 남기고 큰 소리로 외치고 죽는 이러한 모습은 누가 보더라도 패배자의 외침, 패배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그가 그토록 선포하고 다녔던 하나님 나라의 소망 역시도 모두 완전히 좌초한 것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처참한 고통을 당하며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셨지만 사실은 죄가 있어서 그런 죽음을 맞이하신 것이 아니라 의인으로서 그 죽음을 담당하신 거라고, 죄인들의 모든 죄짐을 자기가 담당하고자 마치 제사를 지낼 때 바쳐지는 순결한 어린 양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모든 인류의 죄짐을 담당하셨다는 사실, 그래서 의인으로서 그 죽음을 당했다는 사실을 이제 우리는 알고 우리는 믿습니다. 비록 억울한 죽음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에게 분노하거나 그 누구를 원망하지도 아니하시고 그저 그에게 주어진 고통과 죽음의 쓴 잔을 담담히 받아들이셨습니다. 온 인류의 죄악을 씻기 위한 흠없는 어린 양의 희생 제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아들을 이처럼 참혹한 희생의 죽음에 이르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외면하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그 음성에 대해서 침묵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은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가장 잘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부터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면서 죄악을 범하게 되었고, 그 죄악은 마치 두꺼운 먹구름처럼 모든 인류 위에 덮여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 버리고 죽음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은 마치 대지로부터 뿌리가 뽑힌 나무처럼, 그리고 햇볕을 받지 못하는 꽃처럼 시들시들 앓다가 죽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모든 생명과 모든 좋은 것이 다 우리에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을 만나야만 하는데, 우리에게는 두꺼운 죄의 먹구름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모든 인류 위에 드리워진 비극이요 슬픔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특이한 일이 발생합니다. 38절 말씀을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거하시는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그리고 그 성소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두꺼운 휘장에 의해서 가려져 있었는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단절을 뜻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죄인된 인간이 곧바로 하나님의 그 빛을 쏘이면은 사실은 인간은 곧바로 죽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인간을 그나마 당장 죽지 않게 막아주는 천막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셨을 때에 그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둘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역과 이 땅, 죄악으로 가득 차 있지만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죄악으로 덮여 있었던 이 땅 사이를 막고 있었던 그 휘장이 갈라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죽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생명으로 나아갈 그 길이 열렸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어둠 속에 가리지 아니하시고 우리 인간에게 자기 자신을 열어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하여서 그 길이 열렸습니다. 생명과 권능이 그 성소로부터 우리 인간에게 흘러 넘치는 그 통로가 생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을 하기 바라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그 성소 휘장이 찢어짐으로써 생명의 길이 열렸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사실 우리에게 두려움과 죽음을 뜻하는 거였지만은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그 휘장을 찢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찢으시면서 우리에게 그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보혈을 받아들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찢어진 몸을 우리 가운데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 다 무시해 주시고 다 외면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으로 받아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 이 보혈 이것을 기억하면서 한 주간 동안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을 기억을 하면서 더욱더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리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 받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